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14장 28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는 그런 그 내용을 성경으로 읽어보면 굉장히 조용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해서 묻고 또 예수님이 빌라도의 그런 그 말에 대해서 대답하는 그런 그 내용으로 흘러가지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지만 예수님이 나는 죄가 없다, 나는 무죄하다 하는 그런 그 내용에 대해서는 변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할 때 나는 네가 말한 것처럼 유대인 왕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진리가 무엇이냐 이런 대화를 할 때는 예수님이 진리에 대해서 또 본인의 그런 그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런데 나는 정말 억울하다. 나는 죄가 없는데 사람들이 끌고 와서 이렇게 재판을 받는다. 그런 이야기는 별로 하지를 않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평온하게 보이는데 실제 드라마나 영화를 같은 데서 보면 그렇게 흘러가지 않죠. 우리가 일반적인 그런 역사 드라마를 보더라도 죄인이 끌고 오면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 곤장을 치든지 막 주리를 틀든지 그렇게 해놓고서 위에서 호통을 치는 거죠. 내가 네 죄를 알렸다. 뭐 이렇게 <clears throat> 호통을 치는 거죠. 그러면 제가 무슨 죄가 있다고 그럽니까? 그러면 또 한 번 주리를 틀거나 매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완전히 이렇게 위협을 해가지고 그냥 자기 죄를 막 실토하게 만들죠. 심지어는 없는 죄도 고백하게 이제 만드는 게 옛날의 법정이지요. 로마 시대 때도 그러했습니다. 로마 시대 때도 일단 죄인을 잡아오면 그냥 이렇게 채찍질을 합니다. 근데 채찍질이 그냥 채찍이 아니라 살갗이 벗어지는, 살갗이 뜯겨지는 그런 채찍을 만들어서 채찍질을 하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도 예수님이 왔을 때 직접 채찍을 들고 한번 칩니다. 채찍을 치면 그때 채찍을 맞는 사람들은 느끼는 거죠. 이 공포와 고통과 그 아픔 가운데서 이게 자기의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구나, 힘든 상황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그냥 자기의 잘못이 있으면 빨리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체념하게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실제의 관계가 로마 총독은 당시에 왕을 능가하는 그런 세력이었습니다. 헤롯 왕, 실제적인 그런 그 법적인 그런 그 문제에서 로마 총독과 비교가 되지가 않지요. 실제로 군사를 동원하는 그런 군사력에서 전혀 뭐 헤롯 대왕하고 비교가 되지 않죠. 이스라엘 자체는 로마가 지배하고 있는 것이고 총독이 최고의 그런 권위를 가지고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들을 머릿속에 그려볼 때 로마 총독이 자기의 위엄을 막 나타내면서 채찍질도 하면서 예수님을 이제 위협하는 그런 그 생각들을 우리가 머릿속에 이제 그려볼 수 있지요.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이 참 재밌게 흘러가는 겁니다. 로마 총독이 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은 이제 죄인의 신분으로 지금 뭐 바닥에서 그냥 채찍질 맞고 고통스러워하고 물으면 이제 대답하는 정도의 그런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재판의 그런 결과를 이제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 유대인 아닙니까? 그들이 이제 고소를 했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뭐 사형 판결을 내달라고 이제 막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인데 그들이 이 법정에, 이 관정에 들어오지 않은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독특한 그런 고집이 있었는데 우리가 명절을 맞이하거나 안식일을 맞이하거나 그랬을 때 이방인의 땅에, 이방인의 통치가 있는 그 관정에 들어오면 우리는 부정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제사에 참여할 수 없고 성전에 들어갈 수 없고 유월절과 같은 그런 귀한 그런 절기가 있을 때 우리는 그 절기에 참여할 수 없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신념 때문에 그들은 이 관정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 소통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들어오지 않겠다. 우리 못 들어온다. 문 밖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빌라도가 거기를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야, 이 사람들 너희들이 이렇게 고소를 했는데 내가 신문을 해보니까 죄는 못 찾겠더라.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극렬하게 이야기를 막 하는 거죠. 아닙니다. 이 사람은 죽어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하고서 막 주장을 합니다. 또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이렇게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데 무슨 죄를 졌냐. 또 신문을 하는 거고. 아, 이야기를 해봐도 이거는 종교적인 문제네. 어떤 문제, 이게 뭐 이 죽일 만한 그런 일은 아니네. 그렇게 해서 또다시 나가서 또 이 얘기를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 종교적인 문제다. 너희들이 데리고 가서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우리들은 저 사람을 죽일 사형을 언도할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당신이 사형 언도를 내주십시오. 이러면서 이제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객관적인 그런 입장에서 이 상황을 보면 예수님은 뭐 그냥 바닥에 쓰러져서 채찍 맞는 그런 아주 비참한 죄인입니다. 그리고 뭐 빌라도는 왕과 같이 호령을 하고 위엄을 갖추고 채찍질을 하면서 위협하면서 지금 재판을 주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영적으로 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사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책 제목도 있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조지 레드가 쓴 그런 책인데 이 책은 굉장히 아주 탁월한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그냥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편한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흐르는 곳이 하나님 나라란 말이에요. 그거는 예수님이 세상에 있을 때나 부활하셔서 하늘나라에 있을 때나 똑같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빌라도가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뭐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까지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만 자기가 예수님의 생명을 뭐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막 주장하면서 채찍을 들고 흔들고 있지만 진짜 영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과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예수님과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가 뭔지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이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가지 못하는 그런 존재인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통치를 갖게 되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택함을 입고 우리가 있는 곳에 이제 하나님 나라의 그런 은혜와 또 하나님 나라의 뜻을 우리가 펼치는 그런 사람이 이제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의 머릿속에 그냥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그런 향락을 생각을 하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겠다 이렇게 마음 먹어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그런 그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좀 비참해 보입니다. 아, 너무 초라해 보이죠. 뭐 죄인의 신분으로 채찍을 맞고 있으니까 얼마나 약해 보입니까? 그러나 언제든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과 같이 있을 때 하나님 나라의 그런 그 권위 아래 은혜 아래 들어가야 되는데 그 들어가지 못하고 저렇게 고집스러운 사람, 예수님을 죽여야겠다고 막 소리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그렇게 유약한 그런 모습, 유유부단한 그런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세상과 하나님 나라 사이에서 그 유유단한 그런 모습에서 아유 좀 편히 살아야겠는데, 내가 재미있는 거 해야겠는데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그게 이제 빌라도와 같은 그런 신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사도신경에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알지 않습니까? 물론 영어로서 보면 영어에서는 Under Pontius Pilate, 그래서 빌라도 치세에 빌라도가 총독으로 있었던 그런 시대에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았다. 본디오 빌라도의 그런 그 서명으로 결국은 십자가형을 받았다. 이런 그 말이지만 그래도 그 뭐 그런데 이름이 올라가서야 되겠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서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예. 우리의 이름을 갖다 집어넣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이름 때문에 영광을 받아서 할렐루야. 우리 때문에 기쁨을 가지신 그런 예수님의 그런 그 마음들이 표현되면 되게 좋죠. 우리의 그런 그 모든 그런 삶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요, 예수님의 모범을 그대로 닮은 삶이 되면 너무너무 영광스럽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그 마음 가운데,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있겠다. 할렐루야. 예수님과 동행하겠다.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 동행하는 그런 삶이 뭐 세상의 그런 향락과 세상의 그런 탐욕을 다 그대로 누리면서 가는 그런 삶은 분명히 뭐 아닌 거예요. 그 삶은 아니어서 우리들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희락과 기쁨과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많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빌라도의 그런 모습으로 아니면 이렇게 유대인의 그런 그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탄한 욕심을 버리고 예수님과 같은 그런 그 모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그 구원을 이루고 사람을 구원하고 제자를 삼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우리 그런 삶 가운데 또 어려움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주님과 같이 더 심한 것도 할 수 있다. 이런 그 마음을 가지면 우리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풍성한 그런 자유와 기쁨과 능력이 나타나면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예수님의 그런 그 모습, 세상 가운데는 죄인의 모습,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네. 그런데 진짜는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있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능력이 분명히 있었다. 이런 사실을 잘 이제 깨달으면서 우리 그런 삶 가운데 그냥 외형적으로 좋은 곳, 외형적으로 권세가 있는 것 같은 그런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모습을 잘 따르면서 실제로 우리 그런 삶에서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는 그런 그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복된 삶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냥 살다 보면 그냥 늦잠 자는 게 제일 편안합니다. 잠을 푹 자면 몸도 개운해지는 것이고 머리도 개운해지는 것이고 그리고 뭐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그런데 뭐 그냥 억지로 그냥 잠을 깨는 거예요. 잠을 깨서 다시 기도하는 거죠. 아무쪼록 우리가 영적으로 더 새 힘을 얻도록, 주님과 동행하도록, 주님의 마음을 갖도록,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이 보시는 그 능력으로 덧입도록 우리가 일을 이제 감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일 가운데 내가 주님의 그런 삶을 잘 따라서 결국 하나님의 그런 능력으로 풍성한 삶을 살겠다 이렇게 결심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그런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그런 삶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실크로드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지희 목자님, 주유미 목녀님, 정바나바 선생님 위해서, 정바나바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피스토스 리바이벌 캠페인을 준비하면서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리바이벌 캠페인 굉장히 심플하지요. 그냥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서 우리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는 거죠. 요즘에 다 전도 잘 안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기도로 마음을 잘 준비해서 새로운 영혼을 품고 또 교회로도 인도해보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실제로 새로운 사람들을 잘 데리고 오는 그런 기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서 다 목장 모임을 갖는데 또 다른 그런 목장들을 생각하면서 축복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모든 삶과 또 주님의 그런 그 말씀과 주님의 그런 모든 뜻들을 우리 찬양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우리 때문에 고난을 받으시고 죄인의 모습, 땅바닥에 엎드려져서 채찍 맞는 그런 모습을 가지셨지만 하나님 나라의 그런 권능으로 온전하게 서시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시며 영혼 구원하시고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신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의 모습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 편한 모습, 탐욕이 있는 그런 그 모습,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꺼이 고난의 자리도 어려운 자리도 주님과 함께 가겠다 마음 먹고 그 안에서 영원 구원하고 제자 삼는 그런 삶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편한 곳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있는 곳을 따라가게 하시고 주님이 통치하는 곳에 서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곳에 우리가 늘 엎드려서 주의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능력을 받는 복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목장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목장의 모습이 이 세상 가운데 강력한 그런 모습이 아니고 권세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목장을 통해서 하나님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실크로드 목장의 김지희 목자님, 주임 목녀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건 그 마음으로 열정으로 목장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 모든 건 섬김과 수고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모든 그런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목원들 함께 모일 때마다 그 시간들이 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나누어지게 하시고 가족 그 이상 가족으로 잘 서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목장에 나오는 모든 VIP들 잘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바나바 선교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려운 곳에서 열정으로 사역할 때 주님께서 필요한 그런 사람들 보내주시고 필요한 물질도 보내주시고 열정으로 사역할 때마다 하나님 나라의 그런 열매가 풍성히 맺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리바이벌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또 회복되게 하시고 부흥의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영혼을 더 구체적으로 열정으로 품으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 인도하셔서 실제로 영혼 구원과 제자는 그런 삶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가 평생 해야 되는 그런 그 전도들 이 기간에 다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부흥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서 목장마다 가정교회 모임을 갖습니다. 가정교회 모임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있으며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며 주님의 은혜가 풍성히 나눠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목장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 다 위로와 힘을 얻고 또 새로운 그런 마음으로 결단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목장 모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우리가 직장과 사업에서 해야 될 일들 많이 있습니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손대면 늘 그것이 형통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로 감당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